짱구들 안녕? 자, 이번 시간에는 유형 구 번 부등식에의 활용하도록 할게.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고 지엑스가 이렇게 있대. 자, 에프엑스가 삼 엑스보다 삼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은 예, 닫힌 구간 이 범위에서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럼 일단 그대로 식을 써. 자, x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k가 삼 지엑스니까 삼을 곱해. 육 엑스 제곱 구 엑스 마이너스 삼십. 이대로 그래프 그리는 것보다는 자, 넘겨. x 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됐니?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됐니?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삼십이 뭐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삼십이 k보다 크거나 같다. 이 범위에서. 알겠니? 음. 자, 그럼 얘 볼게. 얘를 에프엑스라 놓을게. 자, f prime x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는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지. 자, 삼 엑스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은 영이고, 그래서 최고차항 양이고 극대극소를 가지니까 짠 마이너스 일하고 삼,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 삼에서 극소. 자, 됐니? 어. 자, 마이너스 일에서 어디까지? 사까지. 뭐 어딘가 있겠지. 그지? 마이너스 일에서 사, 마이너스 일에서 사까지 이 그래프가 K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럼 요 삼의 값을 보자고. 값, 삼의 값을. 삼을 넣으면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 없어져. 마이너스 이십칠 더하기 삼십이니까 아, 얘 값이 삼이야. 알겠니? 그럼 얘가 K보다 항상 크거나 같으려면 K가 여기 있으면 되겠지. 여기 있어도 되겠지. 그지? 얘 지금 삼이잖아. 그러면 K가, Y는 K가 삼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지. K가 삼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 실수 K의 최대값은 삼이 되는 거지. 알겠지? 어. 요대로 하는 거는 이 그래프 그리고 이 그래프 그리는 게 불편하다. 그래서 넘겨서 이 그래프. 그 다음에 얘는 상수함수니까 편하잖아. 아니, 물론 이거 넘겨서 해도 상관은 없어. 어. 근데 우리 방정식에서 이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으니까 부등식에서도 좀 익숙하게 써먹을 수 있게. 항상 얘는 뭐야? 변수. 알겠니? 미지수가 있을 때는 따로 분리하는 게 좀 편해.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겠더라. 자, 사십삼 번. 닫힌 구간에서 부등식 얘가 항상 성립할 때. 음, 아까랑 똑같이 풀어볼까? 어, 요렇게 해볼게. 요렇게 해볼게. 알겠지? 음. 그럼 얘는 그래프 바로 그려도 될 것 같은데. 자, x제곱으로 묶을까? 음, 삼분의 일 엑스제곱으로 묶을까? 바로 그릴 수도 있잖아. x 마이너스 육이니? 그럼 이 그래프 바로 그릴 수 있잖아, 우리. x제곱, 최고차항 양이니까. 그치? x제곱이니까 접하지. 영. 됐니? 얘는 육. 그리고 쌤이 뭐랬니? 접하고 만나는 거. 몇 대 몇? 이 대 일이라 했지. 그래서 얘는 사가 되는 거야. 이것도 알아두랬지. 접하고 다시 만나면 요 변곡점 요렇게 해서 일 대 일 대 일. 그래서 영하고 육이니까 얘는 사야. 자, 됐니? 일에서 삼까지래. 그럼 일이 어디쯤 있겠니? 자, 일을 갖다가 값을 한번 보자고. 자, 일을 넣어봐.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니까. 그지? 어쨌든 요 일부터 삼까지래. 얘가 사니까 일부터 삼까지면 요 정도 될 것 같은데? 일, 여기 삼. 알겠니? 음. 근데 뭐 일은 구할 필요 없네. 그지? 삼만 구하면 되겠네. 어, 일은 구할 필요 없어. 삼만 구해보자. 삼을 넣으면 삼. 삼을 넣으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구네. 얘가 마이너스 구야. 마이너스 구야.
일에서, 그지? 삼 범위에서, 일에서 삼 범위에서 얘가 마이너스 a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마이너스 a가 요렇게 돼도 되지? y는 마이너스 a가. 그 다음에 요렇게 돼도 되지? 따라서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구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a는 구보다 크거나 같다. 최소값은 구가 되겠다. 알겠지? 자, 사십사 번. x가 영보다 클 때 얘임을 증명하는 과정이래. 그럼 이거 증명하는 거잖아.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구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팔이 영보다 크다라는 걸, 그리고 얘를 에프엑스라 두는 거지. 그지? 그러면 뭐 에프프라임 x가, 그지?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니까 당연히 육 엑스 엑스 마이너스 삼이고, 됐지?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 최고차항이 양이고 극대극소를 가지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지. 영일 때 극대, 삼일 때 극소. 근데 x가 영보다 크다고 했지? 그러면 그래프는 이렇게밖에 될 수가 없더라라는 거지. 이게 저 조건의 그래프야. 그럼 얘가 영보다 크려면은, 자, 얘가 영보다 크면 되겠지? 그럼 요렇게 되면 끝나. 이렇게 되면. 그지? 그럼 삼일 때 극소값 구해야지. 삼일 때 극소값. 삼 넣어볼까? 오십사, 팔십일 플러스 이십팔. 됐니? x는 삼에서 극소이면서 최소지. 삼을 넣어봐. 이십칠, 오십사, 팔십일. 그러면 칠십, 팔십이, 아, 일이네. 일이므로 x가 영보다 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삼, 일. 자, 삼, 일. 그래서 a 플러스 b는 뭐야? 사지? 됐니? 자, 사십오 번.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부등식 얘가 성립하도록 하는 양수 a의 최대값을 구하래. 자, 얘 미지수가 있으니까 얘 냅두고 얘 넘기는 거야. 자, x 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팔은 에이엑스보다 작거나 같더라. 자, 그러면 이, 요 녀석하고, 그러니까 항상 이 직선이 이 범위에서 위에 있으면 되는 거야. 자, 얘를 에프엑스로 놓을게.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는 영이니까 자, 삼 엑스 x 플러스 삼분의 팔은 영이고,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이고 극대 극소 가지니까 무조건 그래프는 요렇게. 그지? 자, 얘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고 얘는 영이고, 음. 영일 때 값은 마이너스 십팔이고, 자, x축이 어디로 가는지 보기 위해서 얘 값을 대충 한번 볼까? 알겠지? 자, 저 넣어볼까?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다. 삼분의 팔의 세제곱 사. 자, 이거 요렇게 묶어도 된다. 자, x제곱 해가지고 x 플러스 사, 그지? x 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팔 이렇게 계산하자고. 그러면 얘 제곱하면 구분의 육십사 맞니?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니까 삼분의 십사잖아. 얘가 삼분의 십이에서 삼분의 팔을 빼면 삼분의 사니? 마이너스 십팔이야. 그럼 얘도 이십칠로 통분하자고. 십팔 곱하기 이십칠, 칠, 팔, 오십육, 삼십육, 사백팔십육. 얘 이십칠인데 뭐 이백오십육이니까 음이네. 아, 일단 대충 그냥 음이다라는 정도만 알아놓자. 음이다라는 거. 알겠니? 음. 요렇게 되더라라는 거지. 근데 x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얘는 의미가 없는 거지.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얘는 원점을 지나잖아. 그러면 얘가 얘보다 항상 위에 있으려면 가능하지? 가능하지? 이제는 안 돼. 그래서 요 접할 때가 기울기가 최대지. 그러니까 얘 접선의 기울기 구하면 끝나. 접선의 기울기. 알겠지? T, 에프티. 접선의 기울기 구하면 끝난다고. 됐지? 음. 자, y는 f prime t 삼 티 제곱 플러스 팔 티 x 마이너스 t 에프티가 t 세제곱 사 티 제곱 마이너스 십팔. 뭘 지나? 원점 지나지?
자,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 마이너스 팔 티 제곱, 마이너스 사 티 제곱, 마이너스 십팔은 영이니까. 자, 마이너스 이로 나누자. T 세제곱 플러스 이 티 제곱 플러스 구는 영이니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이십칠, 십팔, 어, 영 되지? 어, 그러면 t 플러스 삼, t제곱, 삼 티제곱 마이너스 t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삼은 영. 얘는 허근을 갖지? t제곱 마이너스 이, t 플러스 사분의 일이니까 허근을 가져. 그래서 t는 마이너스 삼이고 우리가 원하는 그 접선의 기울기는 요 있잖아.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구, 삼, 이십칠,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이십사, 삼이네. 알겠지? 자, 이제 유형 십 번 속도와 가속도 할게. 자, 필수 유형 볼게. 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이렇대. 자, 점 P가 움직이는 방향이 바뀌지 않도록 속도가 제로 되면서 속도가 제로 되고 좌우 부호가 바뀔 때 운동 방향이 바뀌는 거야. 운동 방향이 바뀐다고. 그지? 알고 있어야 돼. 속도가 제로가 되고 좌우 부호가 바뀔 때. 그러니까 이런 거지. 이런 거. 속도. 속도 그래프야. 뿔마, 맞불 이런 때. 그럼 이런 경우는 운동 방향이 안 바뀌어. 이런 경우는 운동 방향이 안 바뀌어. 잠시 영이 되어도. 그럼 얘의 경우를 따져줘야 된단 말이야. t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럼 볼게. 자, 제 미분을 치면 v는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 티 플러스 a거든. 그럼 속도가 영일 때 a 자연수야. 아, 요쯤 있나 보지. 알겠니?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요렇게 되거나 요렇게 돼야 된다고. 네, 자연수니까. 따라서 최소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알겠지? 최소값이. 그럼 얘는 자, 삼의 t 마이너스 삼분의 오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a 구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오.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지. 그럼 a는 삼분의 이십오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A는 삼분의 이십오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자연수 a의 최소값 뭐니? 자, 삼분의 이십사가 팔이니까 팔보다 커야 되니까 구. 답은 일 번이 되겠다. 알겠지? 자, 사십육 번. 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이렇대. T는 십에서의 가속도, 뭐 속도는 미분치면 이 티 마이너스 사. 가속도는 미분치면 이. 뭐 십이 관련 있나? 아무 상관없지, 그치? 자, 사십칠 번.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이렇대. T는 일에서의 점 P의 속도가 십오래. 미분치면 V는 삼 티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 티 플러스 B인데 일에서의 속도가 십오래잖아. 삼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B가 일을 넣으면 삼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B가 십오래잖아. 그럼 이 에이 플러스 B는 십이. 음. 자, T는 이에서의 가속도. 속도니까 A는 가속도 A 말하는 거다. A. 가속도야 얘는. 좀 혼동될 수 있겠다. 그럼 에이티라고 할까? 가속도다. 자, 육 티 플러스 이 에이. 육 티 플러스 이 에이. 자, 이에서의 가속도. 이를 넣으면 십이 플러스 이 에이는 십육이래. A는 이네. A는 이. A는 이면 B는 팔. 이, 팔, 십육. 너무 쉽다, 그지? 자, 사십팔 번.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이렇대. T는 이에서의 위치가, 또 이를 넣어야지 뭐 어떡해. 자, 삼분의 팔 더하기 사 에이 플러스 이 비가 삼분의 이십이래. 그러면 뭐 사 에이 플러스 이 비가 삼분의 십이일 테고, 이에이. 이 에이 플러스 비가 그지? 이로 나누면 얘가 사니까 이지? 지금 얘가 사잖아. 그래서 이에이 플러스 b는 이가 되는 거지. 됐지? 음. 그 다음에 얘, 얘에서의 각각 운동 방향을 바꾸고, 아하, 티투 마이너스 티원은 이래. 뭐 t는 팔에서의 속도를 구하는 건데, 자, 티투 마이너스 티원은 이래. 각각 운동 방향을 바꾼대. 속도가 제로가 되면서 부호가 바뀌는 거지. 그럼 봐. V는 뭐니? T의 제곱. 그지? T의 제곱. 이에이티 플러스 B는 영의 두 실근이 티원, 티투가 되는 거지. 두 실근이. 알겠지? 영에. 왜냐면 이것의 두 실근이니까 당연히 속도가 바뀌고, 자, 속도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운동 방향이 바뀌는 거지. 얘가 실근을 갖고 그게 운동 방향 바뀐다 했잖아. 됐니? 음. 그러니까 얘는 영의 두 실근 이거니까, 자, 그럼 티원 더하기 티투는 뭐니? 마이너스 이에이. 티원 곱하기 티투는 뭐니? B래. 그러면 쟤는 티투 마이너스 티원의 제곱은 얘 제곱, 사에이 제곱 마이너스, 그냥 먼저 적어줄까? 티원 플러스 티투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원 티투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 제곱 사에이 제곱, 얘는 지금 사고 마이너스 사비. 됐니? A 제곱 마이너스 B, A 제곱 마이너스 B는 일이래. B는 A 제곱 마이너스 일, B는 A 제곱 마이너스 일이래. 됐니? 자, 여기다가 A 제곱 마이너스 일을 넣는 거지. A 제곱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네. A 플러스 삼, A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는 거지.
자, 됐니? A에 대한 정보 한번 보자고. A, B는 그냥 상수대가 있니? 자, A에 대한 정보. 자, 잘 봐. 이 두 시간의 합이 이거지. 이게 양이 돼야 되니까 A는 음수가 돼야 돼. 아, 얘가 되면 안 돼. 시간을, 두 시간의 합이, 시간은 음수가 있으면 안 되잖아. 두 시간의 합이 마이너스 이에이야. 얘 양수니까 A는 음수가 돼야 돼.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삼. A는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지. A는 마이너스 삼. A가 마이너스 삼이면 B는 구 마이너스 일, 팔. B는 팔. 됐니? 우리 뭐 구해야 돼? 속도 알았어. 속도 구한다라는 거지. 음, 요 속도 있잖아, 여기. T제곱 플러스, 그지? 여기 있잖아, 속도. 자, V는 T제곱 플러스 이에이티니까 마이너스 육 티. B는 팔이니까. 자, T는 팔 했어요, 속도. 팔의 제곱 마이너스 육, 팔 더하기 팔. 자, 육십사에서 사십팔을 빼고 육십사, 팔, 칠십이에서 육십팔, 사십팔을 빼면 이십사지? 답은 오 번. 알겠지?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적분으로 찾아올게.